가자. 야, 뭐야, 카메라 뭐야 또. 야, 카메라 뭐냐고. <laughs>
저희가 얼마 전에 게임기 하나 받아왔잖아요.
뭔 게임기? 뭐야 이거 오큘러스야? 뭐 어떻게 하라고? 아니 근데 나 게임할 시간 없는데? 야, 배 나온 아저씨가 게임하면 사람들이 좋아하겠냐?
일단 소개 먼저 해주세요.
아, 예, 안녕하십니까, 유진상입니다.
오큘러스 혹시 사용해보셨나요?
아니, 나 오늘 처음인데? 근데 PC 게임은 옛날에 많이 하고 그 오락실 게임은 많이 해봤는데. 철권, 아, 화랑. 아.
이쪽으로 나오실게요.
어? 뭐야 이거 지금 종료 뭐 버튼 나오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?
납작한 게 있거든요.
납작한 게 있다고? 아, 이거?
네, 한번 이제 체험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야, 뭐 레이저가 앞으로 막 나가. 오, 온라인 솔로. 빛이 나는 솔로. 연습 모드 속도 100% 플레이. 이거 뭐야? 아, 이거 이렇게구나. 아이씨. 다시. 아, 이제 알았어, 이제 알았어, 이제 알았어. 다시.
재판한다 판사, 변호한다 변호사, 범인 잡는 형사, 계룡산.
아우 씨. 야, 이게 내가 이게 아직 익숙치 않아서. 야, 노래는 좋다. 비트 탈 거야. 비트 주세요. 으. 야, 이거 뭐야? 아유. 아이, 또 거꾸로 했어. 야, 이거 뭐 테크토닉 같다. 아이고, 놓쳤다. 재밌어, 재밌어. 야, 음악은 안 나오니? 나 지금 나 혼자 지금 쇼하고 있는 거잖아. 무반주에 혼자 쇼하는 거 같은데? 아우 씨. 야, 복싱 같은 거 없냐? 뭐야? Thrill of the Fight야? 어디로 가야 돼? Wait. 오, 뭐야 이거?
개체량을
나 개체해줘야 돼? 나 장갑 끼고 있어. 야, 그럼 내 몸무게 공개되는 거야? 이따가 내 몸무게는 블러 처리해줘. 나 헤비급인가? 파이트로 가? 더미 하면 안 돼?
싸우셔야 돼요.
아, 너무 잘 싸울까봐. 어, 뭐 깜짝이야! <laughs>
1, 2, 3, 4. Get off of him.
어, 야, 뭐야 갑자기 나타나. 키스하겠는데? 씨.
아우, 됐다. 아우, 됐다. 아, 일어나지 마. 아씨. 아우, 그냥 쓰러지지.
The red corner.
뭐야? 내가 얘기했잖아. 손 들어줘. 손 들어줘. 에이씨, 손 들어, 에이씨. 우유. 아.
고생하셨습니다.
어. 와, 안경에 습기 찬 거 봐.
이게 땀이에요?
복싱하느라고 땀이 장난 아니었다니까? 재밌었어요, 재밌었어요. 진짜 재밌었어요. 다이어트 운동으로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?
나라면 산다 안 산다.
산다. 필요하다면 산다. 뭔가 새로운 걸 해보고 싶고 그러시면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될 것 같아요. 재미는 있었어요.
아유, 오늘 고생하셨습니다.
예, 고맙습니다. 재밌었어요, 재밌었어요. 진짜 재밌었어요. 산다. 필요하다면 산다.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될 것 같아요.